필자는 수필이 쓰여지는 단계를 8부로 본다. 이는 당대의 유학자이자 문장가인 한유의 글쓰기 3다법에 기초하여 이를 넓힌 것이다. 한유는 글쓰기를 잘하기 위해서는 3다, 즉 다독, 다상량, 다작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필자는 여기에 5가지를 추가하여 다음 8단계로 글쓰기를 분별해 보았다. 1. 사랑. 2. 읽기. 3. 암송. 4. 사색. 5. 창작. 6. 퇴고. 7. 피드백. 8. 인품도야. 1. 사랑. 가장 먼저 수필가에게 중요한 것은 글에 대한 사랑이다. 그런데 이 점은 수필가에게만이 아니라 시인, 소설가, 극작가에게도 같다. 글을 사랑한다는 것은 곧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이고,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삶을 사랑한다는 것이다. 이 사랑이 바탕에 깔려 있지 않은 글은 독자를 감동시킬 수 없다. 이때의 사랑은 넓은 의미의 사랑이다. 그 반대되는 감정으로서의 미움까지도 포함하는 그런 사랑인 것이다. 삶에서 사랑이 온전히 사랑만으로 흘러가지는 않기 때문에 진정으로 삶을 사랑하는 사람은 미움을 일으키기도 하고 그것을 극복하기도 한다. 이 모든 과정을 통틀어서 삶에 대한 사랑이라고 부른다면 삶에 대한 사랑은 곧 삶에 전심전력을 다하여 부딪힌다는 뜻이 된다. 그런 사람의 삶은 진실한 경험으로 충만해진다. 그 경험 또는 그 경험으로부터 얻어진 느낌과 생각이 수필의 소재가 된다. 2. 읽기. 좋은 수필가가 되려면 좋은 수필을 읽어야 한다. 독서에 대해 한유는 많이 읽을 것을 권했지만 그것 못지않게 잘 읽는 것 또한 중요하다. 잘 읽는 것을 정독이라 한다. 정독은 깊이 들여다보며 읽는 것이다. 아무리 좋은 수필이라도 주마간산식으로 대충대충 읽어서는 나의 수필 창작 능력의 향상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어떤 의미에서 다독은 정독할 작품을 고르는 과정으로서만 필요하다. 각각의 수필들이 가진 특성을 다양하게 맛본 다음 그 중에 나의 입맛에 잘 맞는 작품을 고른다. 그러고 나서 그 작품 또는 그 작품을 쓴 작가의 다른 작품들을 정독해야 한다. 3. 암송. 좋은 글은 좋은 문장들의 모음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리고 좋은 문장에는 호흡이 있고 맥박이 있다. 어제도 오늘도 똑같은 출근길 발걸음처럼 그럭저럭 흘러가는 문장은 지루하여 재미가 없다. 강약이 있고 완급이 있으며 반전이 있고 놀라움이 있는 걸음걸이가 느껴지는 문장, 살아 약동하는 문장을 쓰는 호흡과 맥박을 체득해야 한다. 그렇다면 그 호흡과 맥박을 어떻게 체득할 수 있을까? 필자가 권하는 방법은 암송이다. 외워야 한다. 내가 좋아하는 문장, 내가 좋아하는 수필을 10번 정도 읽는다. 읽어가는 동안 문장이 가진 호흡과 맥박이 조금씩 느껴질 것이다. 그것을 느끼는 순간 읽기는 낭송이 된다. 그 낭송을 이어간다. 낭송이 100번에 이르면 그 문장을 넘어 수필 한 편이 통째로 외워질 것이다. 기억 속에 외워진 문장은 문득문득 마음에 떠오를 것이고, 그때마다 나는 그 문장의 아름다움, 그 수필의 훌륭함을 정밀하게 감상하게 될 것이다. 4. 사색. 앞에서 수필을 정밀하게 감상하게 되기까지를 말했는데 그 감상으로부터 생각이 나오게 된다. 감상이라는 말은 느낀다는 뜻이지만은 그 느낌이 다음 단계에서 생각으로 흘러가게 되는 것이다. 이때의 생각은 수필에 대한 분석, 비교, 비판 등을 말한다. 그 수필의 좋은 면은 어떻게 해서 생겨났는지를 분석하고 그것을 그 작가가 쓴 다른 작품 또는 다른 작가가 쓴 작품과 비교해본다. 그러는 동안에 그 작품의 문제점을 발견할 수도 있다. 처음에는 무람없이 좋아했는데 이제는 무작정 좋아만 할 수 없게 되기도 한다. 그래서 그 작가의 작품을 멀리하고 그보다 더 훌륭한 다른 작가를 찾을 수도 있다.
그것은 나쁜 것이 아니라 좋은 현상이다. 그 과정을 거쳐 이른바 설탕물 문학이라 불리는 소년 소녀 취향의 문학에서 벗어나는 이들이 많다. 설탕물은 당장에는 맛있지만 여러 번 먹으면 질리게 되고 몸에도 해롭다. 마찬가지로 설탕물 문학 또한 얼핏 보기에는 멋지지만 시간이라는 준엄한 심판관에 의해 대수롭지 않은 것으로 판정을 받게 된다. 이상 네 단계는 창작가가 되기 위한 준비 단계이다. 5. 창작. 준비가 끝났으면 이제 글쓰기에 들어간다. 글쓰기를 어려워하는 사람이 많은데 글쓰기는 어떤 면에서는 매우 어렵고 어떤 면에서는 매우 쉽다. 쉬운 입장에서 말해보자. 글쓰기는 말하기의 연장선상에 있다. 이는 말을 할 줄 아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글도 쓸 수 있다는 뜻이 된다. 평소에 하는 말을 글자로 적으면 곧 글이 되기 때문이다. 다만 글은 통일성이 있어야 하므로 말을 적어서 글이 된다고 할 때의 말은 통일성 있는 말이어야 할 것이다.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통일성 있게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글을 잘 쓸 수 있다. 그런데도 그렇게 하지 못하는 사람이 많은 것은 그들이 말을 글로 옮기는 훈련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런 사람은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녹음기에 녹음한 다음 그것을 글로 옮겨 적어보면 좋다. 다음에는 글로 옮긴 것을 읽어보며 점검을 한다. 말은 왔다 갔다 해도 되고 분위기와 상황에 따라 넘겨짚어 이해하는 면도 있는 등 글보다 허술한 데가 많다. 그 점을 점검하여 하나하나 보정을 해 나가면 글이 완성된다. 이 과정을 여러 차례 거치면서 글쓰기에 익숙해지고 더 나아가 글 쓰는 솜씨가 조금씩 조금씩 좋아진다. 하지만 이는 글 솜씨가 없는 보통 사람들을 위한 방법일 뿐 수필가, 시인, 소설가, 극작가가 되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위한 방법은 아니다. 그들은 이미 글쓰기에 소질이 있는 사람들 또는 이미 최소한의 글쓰기 능력을 갖춘 사람일 테니까 말이다. 그런 이들, 특히 앞에서 말한 네 단계를 다 거친 이들에게는 더 해줄 말이 없다.
그에게 글은 저절로 흘러나올 것이기 때문이다. 비천득 선생은 작품 수필에서 마치 누에의 입에서 나온 애기 고치를 만들듯이 수필은 쓰여지는 것이다 라고 말했다. 그렇다. 앞의 네 단계를 거치는 동안 나의 내면에는 성충이 된 누에로서의 액이 가득 차 있다. 그러니 그것이 어찌 흘러 넘쳐 나오지 않겠는가. 어떤 특별한 경험을 한 이튿날 아침 나는 문득 자판 앞에 앉는다. 글을 쓰겠다고 의도한 것도 아니다. 내 안에 충만되어 있는 경험이 이미 글쓰기에 익숙한 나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뿐이다. 자판을 두드린다. 어느 사이 글은 완성되어 있다. 힘도 들지 않았다. 누에는 액을 토함에 있어서 전혀 힘을 쓰지 않는다. 좋은 글은 그렇게 나온다. 6. 퇴고. 글을 다 썼으면 수정과 보완 과정을 거쳐야만 한다. 노벨 문학상 수상자인 헤밍웨이는 노인과 바다를 60번 고쳐 썼다고 한다. 그 정도의 대작가도 퇴고 과정을 거쳤던 것이다. 퇴고는 구성을 살펴보는 전체적인 조감과 글을 제한 나머지 부분적인 검토로서 이루어진다. 먼저 전체적으로 글의 구성이 적절한지를 본다. 반전 없이 평명하게 물 흐르듯이 진술되어 있는지, 독자의 주의를 끌기 위해 사건으로서는 뒤에 일어났지만 맨 앞에 그것을 말하고 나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갔는지 등등을 보는 것이다. 이렇게 되면 글은 시작 부분, 중간 부분, 마무리 부분 등 3단 구조를 갖게 된다. 사상면에서도 본다. 사상, 즉 생각이 제대로 매끈하게 잘 흘러가는지, 그 사상을 더 심화시킬 수가 있는지 없는지 등등을 검토하는 것이다. 전체적인 면을 살펴보아 문제가 없으면 각 부분을 유념하여 본다. 각 문단의 길이가 적절한지, 그 문단들의 조합이 자연스러운지를 본다. 한 문단의 글자 수가 150자인데 다른 문단의 글자 수가 300자면 곤란하다. 한 문단은 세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다른 문단은 7문장이라는 식으로 문단들의 길이가 들쭉날쭉해도 곤란하다.
문단들을 검토했으면 각 문단들의 내용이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본다. 어떤 내용에 지나치게 여러 문단을 사용하지는 않았는지, 그럼으로써 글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여 지루해지지는 않았는지 등을 보는 것이다. 문단에서의 호흡과 맥박도 본다. 한 문장 안에도 호흡 맥박이 있고 문단과 문단들의 연결에도 호흡 맥박이 있다. 앞의 한 문단은 강하게 쳤다가 뒤의 세 문단은 부드럽게 흐르는 식의 변화가 있을 수 있다는 뜻이다. 그런 가운데 앞에서 이야기한 바와는 다르게 단 하나의 문장으로 한 단을 삼은 다음 여러 문장으로 다음 단을 삼는 변화도 가능하다. 이렇게 하면 앞의 한 문단에 강세가 주어진다. 요컨대 결정된 법칙은 없다. 능소능대하고 시의 적절하게 밀었다가 당기기도 하고 끊었다가 붙이기도 하며 강했다가 약해지기도 해야 하는 등의 요령이 필요하다. 이를 어떻게 잘 운용하느냐에 따라 그 작가만의 문장력, 즉 그만의 문체가 이루어진다. 이번에는 줄이거나 제하면 더 좋은 데가 없는지를 본다. 느리면 더 좋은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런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아도 좋다. 대개의 경우 글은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좋은 법이기 때문이다. 덜어내야 할 부분을 과감하게 덜어낸다. 또는 문장을 줄이거나 단어 수를 줄이고도 뜻이 통한다고 여겨지면 그것도 그렇게 한다. 초심자라면 처음 쓴 글을 절반가량 덜어낸다고 생각하면 적절하다. 이왕 쓴 글이 아깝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문제는 양이 많아지는 것이 아니라 질이 좋아지는 것이기 때문이다. 다음으로 표현 가운데 에둘러 말하기 부분이 얼마나 되는지를 살펴본다. 직접 말하면 일상 언어이고 에둘러 말하면 문학이다. 에둘러 말하기의 대표는 비유이다. 따라서 에둘러 말하기의 부분을 점검해 본다는 것은 비유적으로 말한 부분이 얼마나 되는지 또는 그것이 적절한지를 점검한다는 것을 의미한다고도 볼 수 있다. 이 부분은 매우 중요하다. 에둘러 말하기가 거의 없는 글은 문학수필이라는 느낌이 거의 들지 않는다. 그런 글은 문학수필보다는 철학 에세이로서의 성격을 띠는 경우가 많다.
물론 철학 에세이 또한 글로서의 가치가 있다. 하지만 철학 에세이가 아닌 문학 수필을 쓰고자 하는 작가는 비유를 비롯한 에둘러 말하기를 많이 잘 사용할 줄 알아야 한다. 이번에는 단어들을 검토한다. 각 단어가 적절한지, 다른 단어로 교체할 필요는 없는지를 보는 것이다. 비슷한 말이지만 미묘한 차이가 있는 단어들도 있는데 그 점에 유념하여 교정을 가한다. 예를 들어 중요하다와 소중하다는 비슷하지만 미묘하게 다른 말이다. 이에 유념하여 아들, 딸은 나에게 매우 중요한 존재이다 라는 구절은 아들, 딸은 나에게 매우 소중한 존재이다 로 고쳐 쓰는 편이 더 적절할지도 모른다. 한자어나 외국어 부분도 살펴본다. 우리말로 바꿀 수 있는 한자어, 외국어는 그렇게 하는 편이 좋다. 피천득 선생은 순 우리말을 많이 사용하여 글을 썼고, 같은 연배의 윤호영 선생은 한자어를 많이 사용하여 글을 썼다. 두 분이 살아 계시던 때에는 그 차이가 크게 안 느껴졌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전자가 후자보다 읽기에도 쉽고 느낌도 신선하게 다가오는 것을 알 수 있다. 마지막으로 띄어쓰기를 보고 문장 부호가 적절한지도 본다. 7. 피드백. 작품을 다 썼으면 제3자의 평가를 받을 차례이다. 평가는 지근 거리에 있는 사람, 즉 남편, 아내, 자녀, 부모라든가 동료 작가, 지인들과 작품이 지면에 실린 이후에 듣게 되는 독자들의 평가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다. 전자의 평가는 작품 발표 전에 이루어질 수도 있으므로 잘 들었다가 작품 수정에 반영하면 되고, 후자의 평가는 다음 작품에 반영하면 된다. 8. 인품도야. 필자는 다른 강의에서 수필이 인격 플러스 표현으로 이루어지며 인격은 인품 플러스 개성으로 구성된다고 말한 바 있다. 이때의 인품은 품성의 높낮이를 의미하고 개성은 높낮이가 없는 저마다의 특성을 의미한다.
먼저 개성부터 생각해보면 개성은 사과, 배, 살구, 바나나처럼 저마다 다르게 마련이고 그 다름에 우열은 없다. 수필가는 남들과 구별되는 자신만의 개성이 잘 드러나도록 글을 씀으로써 독창성 내지는 창작성을 높이게 된다. 하지만 개성은 글을 쓰는 동안 저절로 글에 배어 나오게 마련이어서 굳이 개성을 잘 드러나게 노력할 필요도 없고 그런 방법도 거의 없다. 그에 비해 인품은 배양이 가능한 영역이다. 인품을 아래로부터 악인, 범인, 학인, 군자, 현인, 성인으로 분별할 경우 군자 수준의 인품을 갖고 있는 이는 좋은 수필가가 될 충분한 소양을 가졌다고 할 수 있다. 그런 이가 앞에서 말한 일곱 부분까지 연마한다면 그는 아주 훌륭한 수필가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만일 자신의 인품이 군자에 이르지 못한 상태라고 판단되는 수필가는 부족한 인품을 표현 부분에서 보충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와 더불어 보다 더 군자에 가까워지도록 인품 배양에도 유념해야 할 것이다. 인품 배양에 대해서는 저마다 자신만의 방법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논의하지 않도록 하겠다. 다만 삶을 사랑하고 문학을 사랑하며 수필을 사랑하고 글쓰기를 사랑하는 것 자체가 인품 배양에 적잖이 기여한다는 점만은 꼭 말해드리고 싶다.